에드바르 뭉크의 절규, 숨겨진 수학적 비밀. 절규의 하늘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다. 실제로 과학적 현상을 반영한다. 천팔백구십삼 년 에드바르 뭉크는 노르웨이의 피오르드 다리를 걷던 중 하늘이 핏빛으로 물든 것을 목격했다. 이는 인도네시아 크라카타우 화산 폭발 천팔백팔십삼 년로 인한 대기 중 먼지 입자의 확산 때문이었다. 이 현상은 산란된 빛의 굴절 때문이며 실제로 동시대의 기상 기록에도 유사한 보고가 남아있다. 뭉크는 이 장면을 목격한 순간 극도의 불안을 느꼈다고 적었다. 그의 일기에는 자연을 가로지르는 끝없는 외침을 들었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 불안의 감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절규다. 얼굴을 감싸쥔 인물의 모습은 인간의 원초적인 공포를 상징하며 뒤틀린 곡선은 심리적 불안정성을 암시한다. 또한 그림의 구도는 황금비에 가까운 비율로 이루어져 있어 시각적 긴장감을 극대화한다. 뭉크의 감정은 단순한 붓질이 아니라 자연현상과 수학적 구성이 결합된 결과물이었다.